수입 하이브리드 차량은 일본 차량이 대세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요타 크라운 모델은 내구성도 우수하며 잔고장 없기로 유명합니다. 토요타 크라운 하이브리드 차량 정식 명칭은 크라운 크로스오버로 불리우고 있는데요. 현재는 26년식으로 출시가 되어 판매 중에 있으며 소량 25년식 차량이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토요타 크라운 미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5월달 토요타 크라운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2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손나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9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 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듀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